Another lazy afternoon. The clouds covered in gray. Third coffee of the day. Almost fell asleep on Zoom. I yawn at the display. Third meeting of the day. But I can hear raindrops tap dancing on the roof. It's like they're calling out, don't lose your youth, 'cause I could stay inside and type away inside. Oh, make today just a little less Monday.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look입니다. 오늘은 포에지담 모자랑 그리고 논로컬 체크 머플러랑 안에는 아이보리 브이넥 니트랑 그리고 중청 팬츠, 던스트 카라멜 코트, 미니뮤트 미니백이랑 그리고 럼튼 시계까지 착용을 해줬습니다. 우선 이 브이넥 니트는 앙드트와 제품이고 머플러를 브이넥이 깊지는 않아요. 우선은 니트 자체가 되게 도톰하고 밑단이랑 손목에 있는 시보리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뭔가 허리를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오늘 머플러는 체크 머플러 논로컬 제품인데 제가 논로컬 제품은 이제 짧게 매는 걸 좋아해요. 근데 오늘은 툭 걸치고 싶어가지고 그냥 특별하게 묶는 방법 없이 한번 이렇게 <laughs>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그냥 뒤에 부분을 옆으로 날려주기만 했어요. 그냥 크게 특별한 방식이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리본 묶기 전에 한번 매듭을 짓잖아요. 그냥 거기서 한쪽 부분, 로고 없는 부분은 그냥 뒤로 넘겨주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로우타이드 제품이고 일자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의 하이 웨이스트예요. 그리고 중청이고 두께감도 이제 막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아서 사계절 활용이 가능하고 딱 피팅을 해보고 핏 자체가 너무 예뻐서 구매했던 제품입니다. 옆에는 이렇게 슬릿, 밑단에 트임이 있어가지고 좀 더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 우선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그런 핏입니다. 모자는 포에지담 제품이고 벨벳 소재감이에요. 벨벳 소재감이 되게 부드럽고 광택감이 자연스럽게 있어서 좀 더 이제 클래식하고 우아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포에지담 금속 부자재도 달려있어요. 그리고 가방은 미니뮤트 미니백이고 이게 은근 미니백인데 또 들어갈 건 다 들어가요. 그리고 뽀글이어서 되게 겨울이랑 잘 어울리고 봄이 되기 전에 자주자주 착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던스트 코트는 제가 워낙 극찬을 했었었죠.
카라멜 코트고 우아하게 떨어지는 핏에 되게 내추럴한 느낌이 나는 그런 코트입니다. 핸드메이드다 보니까 패딩보다 막 따뜻하지는 않아요. 이 핏 자체랑 색감이랑 이런 실루엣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정말 자주 입고 있는 코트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 던스트는 여러 아이템류 중에 코트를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종류도 다양하고 모양도 다양해서 뭔가 취향에 맞게 선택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끈을 풀어서 착용을 해줬고 여기 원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잠궈가지고 끈으로 묶어서 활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 럼튼 시계를 착용을 해줬어요. 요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한 것 같은데 럼튼 브랜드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 영상에서 럼튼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란색 자개가 있는 브라운 가죽 시계고 오늘 이거를 착용하고 요 dailylook 찍고 난 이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럼튼 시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저는 럼튼이라는 브랜드를 인스타 광고 요거를 많이 봤었어요. 파란색 자개가 너무 예뻐가지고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럼튼 쪽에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뭔가 새해 선물도 드릴 겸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홈페이지에 있는 시계 중에 두 개를 선택하라고 하셨었는데 메쉬랑 가죽이랑 고민을 하다가 저는 가죽으로 선택을 했고 뭔가 브라운이 더 어울리는 분이 계시고 블랙이 더 잘 어울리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브라운 하나, 블랙 하나로 선택을 했습니다. 블랙은 실버 테두리에 흰색 자개로 했고 또 럼튼 하면은 아무래도 블루 자개가 또 포인트다 보니까 요 브라운이랑 블루 자개랑 골드 테두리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선택한 걸로 제공이 된다고 들어가지고 이번에 컬러 선정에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여쭤봤는데 이 테두리 흰색 자개랑 골드 블루 자개는 따로 못 바꾸고 요거 끈만 메쉬 테두리로 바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제가 고른 컬러에 가죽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가죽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장도 되게 정성스럽게 오고 이거는 선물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카라멜 컬러를 착용을 했으니까 그거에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로 착용을 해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블루 컬러로 했습니다. 뭔가 블루 자개가 진짜 유니크하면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 블랙 컬러는 진짜 완전 기본, 베이직, 클래식함의 정석인데요. 요것도 선택을 한 이유가 혹시나 이제 구독자분 중에 이런 브라운 이렇게 톡 조금 튈 수 있는 그런 거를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완전 기본도 준비를 했어요. 요거는 실버에 화이트 자개에 블랙 가죽끈입니다.
요거는 완전 기본이라서 어디에나 이것도 잘 어울리고, 요거는 블루 자개가 있어서 좀 더 포인트가 되고 빈티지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어떤 기준으로 뽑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두 분을 선정을 할 예정인데 dailylook 영상을 주로 올리다 보니까 뭔가 그거랑 연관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첫 번째는 이제 평소에 어떤 dailylook을 즐겨 입는지 아니면 좋아하는 룩이 무엇인지를 짧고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짧게 간략하게 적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요거 한 분, 요거 한 분 뽑아가지고 이거 럼튼 쪽에 제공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그쪽에서 배송을 해주실 거예요. 저도 뭔가 처음 해보는 구독자 이벤트다 보니까 되게 떨리네요. 광고 포함을 붙여야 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어쨌든 브랜드 측에서 이거를 제공을 해주는 거니까 혹시 몰라서 광고 포함으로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dailylook입니다. 여기 밴드는 제가 칼에 베어가지고 밴드를 붙여놨고요. 오늘은 프론트로우 타이 블라우스랑 더바넷 니트 조끼랑 밑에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했던 플리츠 스커트를 착용을 해줬고, 위에 아우터는 르브랜드의 무스탕 그리고 미닛뮤트 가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우선 이 타이 블라우스는 프론트로우 제품이고 부드러운 느낌의 블라우스의 타이 길이도 굉장히 긴 편이에요. 저는 단독으로 착용을 할 때는 요거를 풀어서 많이 착용을 해주는데 오늘은 레이어드해서 착용한 느낌이라 풀어서 하면 여기가 없어 보여서 <laughs> 그래서 묶어줬습니다. 풀어지면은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 휑한 느낌이 있어서 다시 묶어주도록 할게요. 급하게 묶는다고 좀 이상하게 묶인 것 같지만 어쨌든 기본 화이트 셔츠만큼이나 되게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레이어드해서 착용하기도 좋고, 그리고 봄, 가을에는 단독으로 착용하기도 좋고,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 이런 타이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고 적당히 포인트를 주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더바넷 니트 조끼는 되게 빳빳하고 살짝 거친 느낌의 니트 조끼고 도톰해요. 넥라인 립이나 니트 디테일이 되게 둥글고 입체적이어가지고 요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입니다. 원래 기장감은 여기 골반 정도까지 오는데 저는 한번 그냥 접어서 올려줬어요. 밑에 스커트는 셀리앤리용이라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했던 플리츠 스커트고, 제가 플리츠 스커트를 사고 싶은 와중에 뭔가 전체적으로 플리츠가 들어간 건 부담스러워가지고 이 두 개 플리츠가 들어간 제품이 제가 찾던 상품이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블로그 마켓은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한번 사고 잘 착용을 하고 있어요. 옆으로 지퍼가 되어 있고 뒷밴딩이 되어 있어서 따로 벨트나 이런 거를 하지 않아도 허리를 잘 잡아주는 느낌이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계는 오늘도 브라운색 컬러를 착용을 해줬고 이 블루 자개가 되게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저도 리뷰를 막 봤었는데 브라운이랑 골드랑 블루 자개 조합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이거로 선택을 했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미니뮤트 제품이고 그 위에는 지퍼로 되어 있어서 물건을 수납하고 뭔가 떨어뜨릴 위험이 없기 때문에 그 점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미니뮤트는 되게 한 가방이 나오고 그거를 소재나 컬러를 다르게 해가지고 매년마다 새롭게 또 나오는 것 같아요. 위에 무스탕은 르브랜드 제품이고 르브랜드가 평소에도 할인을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때 블랙 프라이데이인가 그때 구매를 했었고 지금까지 잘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엄청 도톰해서 많이 따뜻한 제품은 아니지만 그냥 이런 털 컬러나 그리고 reversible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던 제품이에요. 오늘은 스웨이드 쪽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도 눈이 오는 관계로 좀 흐려가지고 뒤에 조명을 켰고요. 오늘은 메이비베이비 카라 집업 니트랑 그리고 밑에는 약간 새틴 느낌의 광택감이 나는 미디 길이의 스커트랑 그리고 비터셀즈 패딩이랑 미니뮤트 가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위에 메이비베이비 집업 니트는 자체 제작 디어리스트 상품이고 찐 초록 색깔이에요. 기장감은 한 세미 크롭 기장감이고 막 엄청 여유로운 오버핏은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프 집업 디자인에 오른쪽에는 디어리스트만의 디테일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메이비베이비는 이런 포인트를 줘가지고 제가 자체 제작 라인을 좋아합니다. 밑에도 메이비베이비 자체 제작 라인인데 제가 메이비베이비 자체 제작 라인을 제일 좋아해요. 사실 사입 상품은 별로 안 사는데 거기서 자체 제작 라인을 많이 사는 편이고 여기 스트링이 있어서 스트링으로 조여가지고 본인의 허리 사이즈에 맞게 착용을 하면 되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살짝 광택감이 나는 그런 새틴 소재에 밑단은 살짝 언밸런스한 기장감이에요. 일자로 똑같지 않고 중간이 조금 더 긴 형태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어제도 착용한 그 미니뮤트 가방을 착용을 해줬고 요즘 소지품 들 게 별로 없어가지고 딱 여기에 보조 배터리, 휴대폰, 립스틱 정도만 챙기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럼튼 시계를 착용을 해줬고 오늘은 블랙 컬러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기본 베이직한 컬러라서 그냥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패딩은 비터셀즈 제품이고 살짝 광택감이 있는 글로시한 패딩입니다. 기장감은 숏기장이고 목은 한 목 끝까지 올라오는 하이넥 디자인이에요. 후드는 따로 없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가성비가 되게 좋아가지고 저도 이번 겨울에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밑단은 스트링 스토퍼가 있어서 딱 조절이 가능한데 이제 바람 들어오는 게 좀 춥다 하면 여기를 조여줘서 좀 더 밑단에 딱 맞게 착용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휴대폰을 담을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실버 컬러도 예뻤지만 스카이 블루 컬러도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머플러를 착용할까 하다가 여기가 목 끝까지 덮이기 때문에 오늘 패딩을 끝까지 잠그고 그냥 이렇게만 나가려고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제 후쿠오카로 떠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가족 여행을 가는데 가기 전에 이제 데일리룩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블루 색깔 브이넥 니트에 밑에는 그루밍 부츠컷 슬랙스를 착용을 해줬고, 가방은 편하게 MMO 백팩 가든을 착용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별로 안 춥다고 해가지고 안에 폴라티도 덧대 입을까 했는데 그냥 브이넥 니트 요 하나만 착용을 하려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머플러를 챙겨가려고 합니다. 요 블루색 메이비베이비 제품은 디어리스트 제품이고 브이넥이 깊게 파져 있어요. 그리고 루즈하게 떨어지는 오버핏이어서 핏 자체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컬러 자체가 너무 예뻐서 제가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hairy한 제품의 니트예요. 그루밍 에브리웨어 슬랙스를 착용을 해줬고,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슬랙스에 이제 겨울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따뜻합니다. 원래 이것도 안에 이제 레깅스나 히트텍을 덧대 입을까 하다가 이것만으로도 그냥 따뜻할 것 같아서 이대로 착용을 해주려고요. 걱정이 되는 게 후쿠오카가 비가 온대요. 네, 하필 제가 가는 날 비가 오고 제가 오는 날 비가 그친다 해가지고 걱정입니다. MMO 가든 백팩은 이게 정확하게 컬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 그린 컬러 계열이에요. 가방 자체가 얇고 가벼워가지고 이제 여행 갈 때 매기 좋고, 네이비나 이제 흰색으로 사려고 하다가 그때 실물 그린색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채도감이 낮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 그리고 제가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 요 숏패딩도 챙겨가겠습니다. 비터셀즈 제품이고 이거는 되게 글로시한 패딩이고 안쪽에는 휴대폰을 담을 수 있는 내부 포켓이랑 밑단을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 스토퍼가 있습니다. 하이넥 디자인에 살짝 광택감이 도는데 이게 실버 컬러인데 지금은 또 베이지나 약간 그런 쪽으로 보이죠. 빛에 따라서 색깔이 달라 보이는 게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되게 좋다는 점이 가장 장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고 머플러도 하나 챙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쁘지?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봤어?
여기는 베트남.
그거 물 갑자기 튀잖아. 굳이 안 숙여도 되는데. <laughs>
선글라스 끼자. 가방에다 있다, 선글라스. 이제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 되겠다.
나 눈이 안 떠져.
응, 선글라스 끼자.
비 때문에 지금.
아, 선글라스 갖고.
간다! 간다, 간다! 오, 된다. 신기하네. 네, 이거 소복이요. 바람이 안 되네. 바람이 안 되네. 네, 연기 한 번 더. 세 번째. 우와. 첫 번째, 첫 번째. 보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다섯 번째. 일단 들어간다. 우와. 희한한.
귀엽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오, 맛있긴 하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룩입니다. 오늘은 이제 서울로 다시 돌아왔고요. 어제 이제 후쿠오카에서 김해로 도착하고 오늘 서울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기차에서 좀 자가지고 머리가 좀 헝클어졌어요. 오늘은 시엔느 맨투맨이랑 코듀로이 소재의 두꺼운 털 바지를 착용을 해줬고, 그리고 패딩을 착용을 해줬습니다. 요거는 원래 후쿠오카 둘째 날인가 착용을 했었는데 찍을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오늘 따로 착용을 해봤어요. 여기 보면은 되게 <laughs> 동그래진 거 보이시죠? 가서 많이 먹었더니 맥주도 많이 먹고 과자도 많이 먹었더니 동그래졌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클린하게, 최대한 클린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려고요. <laughs> 가족들이 전부 다 갔다 와서 이제 몸무게를 쟀는데 다 3kg씩 정도는 쪄 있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후쿠오카는 별로 안 추워가지고 이렇게 목티는 착용을 안 했었는데 오늘은 너무 춥더라고요. 김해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너무 추워져서 안에 폴라티를 착용을 해줬고, 위에는 시엔느 맨투맨 콜롬비아 시티입니다. 요거는 해진 포인트가 있는 빈티지한 프린팅이 되어 있는 네이비색 맨투맨이고, 오늘 빈티지 헐리우드 진주 목걸이도 착용을 해줬어요. 이번 영상의 구독자 이벤트인 럼튼 시계 블랙 컬러를 착용을 해줬고, 요 코듀로이 팬츠는 저는 사실 롱기장을 사려고 했는데 제가 엄마 것도 같이 구매를 했었어요. 이번 여행 갔을 때 같이 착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후쿠오카가 안 추워가지고 오히려 저는 이거를 입고 조금 더웠던 것 같아요. 안에 완전 털! 이렇게 보면은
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털안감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여기 스트링 스토퍼가 있어서 풀고 착용하면 일자 팬츠처럼, 그리고 당겨서 착용하면 조거 팬츠처럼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이는 것 같이 이런 화이트 같은 밝은 색깔은 때 타기가 쉽다는 점. 후쿠오카 가서 어디를 밟았는지 때가 탔네요. 빨리 빨래를 해줘야겠어요.
엄마는 블랙 컬러를 착용했는데 너무 따뜻하다고 만족해 하셨고, 저는 다시 구매한다면 미디움 말고 롱 사이즈로 할 것 같아요. 밴드 자체가 엄청 짱짱하고 넓은 편이에요. 따로 스트링은 없어서 조임은 못하는데 이제 허리에 딱 맞게 밴드 탄력 자체가 엄청 짱짱해가지고 스트링은 따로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허리에 딱 맞춰주더라고요. 그리고 엄마도 보고 예쁘다고 해줬던 비터셀즈 실버 컬러 숏패딩이고, 이런 광택감 나는 패딩을 사고 싶기도 했고, 이 비터셀즈 컬러감이나 광택감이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딱 그런 컬러감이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실버인데 살짝 노란빛도 나가지고 실버와 골드 중간쯤의 컬러라고 할까요? 되게 색이 오묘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